사도행전 27장 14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입니다. 이제 가이사랴에서 2년 넘게 붙잡혀 있다가 높은 고관들과 변명하며 또 재판을 받다가 이제 가이사에게 항소하여 이제 로마로 갑니다. 가는 도중에 배를 한번 갈아타지요. 아드라뭇데나라는 배를 타고 가다가 알렉산드리아라는 큰 배에 올라탑니다. 목선이에요. 당시에는 다른 방법으로 배를 만드는 방법이 없겠지요. 나무로 배를 만듭니다. 이 알렉산드리아 배에 탄 인원수가 전부 276명이나 됩니다. 37절에 보면 그 이야기가 나와요. 배에 있는 우리 수는 전부 276명이다. 목선인데 276명이에요. 굉장히 많은 숫자가 탈 만큼 큰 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들이 겨울을 지나기 위해서 머물렀던 그 작은 미항이라는 곳을 출발해서 베닉스라고 하는 좀 더 큰 겨울을 날기에 좋은 그 항구로, 그레데의 반대쪽에 있는 그 항구로 가다가 오늘 말씀 보는 대로 섬 가운데를 지나가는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납니다. 그냥 태풍도 아니라 광풍이라는 것은 그만큼 바람이 세게 거세게 부는 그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겨울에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겨울에는 바람이 서쪽으로 불기 때문에 서쪽 방향으로 가는 배들은 대부분 해안을 끼고 항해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해안을 끼고 가다가 이 광풍을 만나게 되지요. 배가 밀립니다. 그래서 바람에 맞춰서 가는 대로 그냥 둘 수밖에 없어요. 돛을 올리면 돛은 다 찢어질 것이고 바람을 거슬러 가게 되면 목선이었기 때문에 배가 위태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닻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고, 왜냐하면 스르디스에 걸릴까라는 거지요. 이 스르디스는 모래톱입니다. 혹시 쫓겨가다가 이 해저가 낮은 곳에 가서 모래톱에 부딪히게 되면 배가 깨지기 때문에 배를 가볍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짐을 버리고 또 배의 기구들을 다 버리게 되지요. 여러 날 동안 별도 해도 보지 못합니다. 며칠 동안이냐면요, 27절에 보면 열나흘째, 그러니까 열나흘 동안 그냥 한밤중처럼 태풍에 몰려다닌 겁니다. 그러니까 이 태풍이, 광풍이 이 배를 데리고 광풍이 사라질 때까지 계속 데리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배가 광풍이라고 하면 뉴스에도 나오는 일기예보에 보면 이 파도의 높이가 뭐 10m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 교회 높이가 몇 미터나 될까요? 그냥 우리 교회 높이만큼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를 14일 동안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바이킹이라는 거 아시죠? 놀이기구 가면 바이킹이라고 배 모양 타고 이렇게 흔들리는 거 있죠? 그거 열나흘 동안 그거 계속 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한 3, 4m만 올라갔다 내려오는 건데, 그것만 타고 하루 종일 탄다고 해도요, 사람도 못 탈 겁니다. 지금 열나흘 동안 그렇게 쫓겨다니고 몰려다니고 있는 상황이에요. 소망도 없어요. 왜냐하면 해도 달도 별도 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렇게 지금 밀려다니고 있는 그때에 사도 바울이 사람들 가운데 이게 마음을 좀 다잡을 수 있는 얘기를 하지요. 안심하라는 겁니다. 너희 중에 생명을 잃을 자가 한 명도 없고 단지 이 배만 손상을 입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지요. 왜냐하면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나에게 하나님 사자가 와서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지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라는 그 음성을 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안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풍랑이 일고 광풍이 일어도 내 삶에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풍랑 같은 인생을 살아가도 하나님의 음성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안심할 수 있어요. 왜요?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지요. 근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얘기합니까? 도대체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여있냐라고 얘기하지요. 내가 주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풍랑과 같은 광풍과 같은 그런 인생이 오냐라고 얘기하는 거지요. 그럼 가만히 사도 바울을 보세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가다가 감옥에 2년 넘게 붙잡혀 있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로마에 가서 나 지금 여기처럼 증언을 해야겠다라는 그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가야 될 방향과 또 비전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따라 가요. 그런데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가는데 또 광풍이 일어요. 그것도 그냥 보통 광풍이 아닙니다. 죽을 고생하는 광풍이에요. 열나흘 동안 빛도 볼 수 없는 어두운 그 가운데 광풍에 밀려서 죽을 고생을 하는 것을 열나흘 동안 반복해서 합니다.
여러분들 주님과 함께 동행해도 이런 어려움들이 오면 무너지는 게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냥 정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정신을 차릴 수 없을 만큼 정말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하나님이 분명히 주를 위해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허락할 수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들 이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 인생에도 이보다 더한 어려움을 겪을 때가 더 많았습니다. 그냥 그 삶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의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을 고생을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에요. 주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했는데 좀 배라도 평안히 가서 로마에 도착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도 바울에게도 광풍에 몰려다니며 열나흘 동안 소망도 빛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 아까 몇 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276명이 전부 다 죽을 것만 바라보고 있는 그때에 사도 바울은 그 상황 가운데 불평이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을 안심케 합니다. 왜냐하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생명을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기 때문이지요. 더 나아가 사도 바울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어요? 나는 죽지 않는다라는 믿음이 있어요. 왜요? 비전이 있고요, 꿈이 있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과 광풍이 있다 하더라도 나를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사도 바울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광풍이 그렇게 무섭지 않습니다. 왜 안 무섭겠어요? 그 상황 상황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건 그대로 다른 276명과 똑같이 겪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 마음 가운데 뭐예요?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요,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언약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주신 언약은 절대로 하나님은 버리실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사도 바울 마음 가운데 육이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영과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때문에 여러분들이 있는 소속되어 있는 그곳이 망하지 않습니다. 어떤 나 때문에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비전을 주셨던, 또 비전과 언약을 주신 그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다면 내가 있는 그곳은 환경이 힘들고 어렵고 정말 바닥을 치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다시 서게 하신다라는 거죠. 생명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이런 사람 한 명만 있으면 아무리 세계가 요동치고 지진이 나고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다시 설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쯤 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사도 바울의 말을 듣는데 이 말에 힘이 있게 됩니다. 이 말이 힘이 있으니까요, 사람들이 이제는 선주나 선장의 말을 듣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제 이렇게 열나흘 되는 날 막 쫓겨다니다가 아드리아라는 바다에 쫓겨다니는데 사공들이 보니까 이 사람들은 뼈가 배에서 굵었기 때문에 이제 배가 점점 점점 육지에 가까우는 것을 감으로 느끼게 돼요. 그래서 이 사공들이요, 가지고 있었던 그 조그만 거룻배를 바다에 띄우고 도망가려고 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백부장한테 얘기해요. 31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라는 말을 백부장 율리오에게 합니다. 그랬더니 이 백부장이 그 말을 듣고요, 거룻배를 잘라서 다 떨어뜨려 버립니다. 백부장이 이제 죄수였던 사도 바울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모습을 봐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한테 이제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권합니다. 음식 먹기를 권해요. 오늘까지 14일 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14일 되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음식을 먹고 이제 갖고 있는 모든 것들, 밀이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더 배를 가볍게 하자라는 거예요. 자, 사람들이 떡을 먹고 또 그 가운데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36절에 보니까 그 모습을 보고 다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안심하고 받아 먹는 거지. 사도 바울 때문에 275명이 다 안심하고 그 음식을 배 가운데서 먹게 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믿는 사람이 있는 곳이에요. 여러분들 축복받고 풍성해지고 잘 살고 잘 먹고 하는 것이 주의 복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사람의 마음에 안심을 주고 복음을 주고 믿음을 줄 수 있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복이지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배가 육지에 가까이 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아니, 그냥 섬에 잘 도착하면 좋잖아요. 그런데 물줄기라는 것이 물이 흐르다가 이 섬이라는 곳에 가까이 오면 가까이 간 그거 해안가에 이렇게 파도가 치겠지요. 부딪히겠지요. 그래서 이 배가 가는데 유속이 빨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빨라지면서 배가 크기가 있으니 가다가 딱 멈춰버린 거예요. 어디에 딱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물줄기가 강하게 몰아치니까 점점 점점 배가요, 깨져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 상황이 갑자기 또 급박해졌어요. 이게 또 상황이 어떻게 된 겁니까? 그냥 편안히 육지에 다다르면 좋은데 배까지 다 깨져버려요. 근데 이미 사도 바울이 얘기했지요. 배가 망가지고 우리 생명 한 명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이 배까지 다 깨어질 것이다 하고 이미 이야기를 했지요. 마지막 순간에 이 병사들이요, 죄수들이 헤엄쳐서 도망갈까 하여 죄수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것이 보통 있었던 결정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은 죄수는 다 죽입니다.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병사들은 헤엄쳐서 살아가는 거지요. 그런데 백부장이 이미 사도 바울에게 마음이 빼앗겼기 때문에 죄수를 죽이지 않게 합니다. 사도 바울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거지요. 그리고 헤엄칠 자들은 먼저 헤엄쳐 나가라 하고 헤엄칠 수 없는 사람들은 널빤지에 몸을 맡겨라 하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지만 생명은 한 생명도 죽지 않고 다 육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섬에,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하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들 사도 바울하고 같이 다니면요, 굉장히 스펙타클하고요, 정말 지루한 인생이 아닐 것 같아요. 죽을 고생을 몇 번이나 겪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이와 같습니다. 결론은 나 있어요. 주신 약속과 그 비전대로 사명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환경이 힘들고 어려운 건 문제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마음에도 믿음이 있고 언약이 있고 비전이 있으면 지금에 있는 환경들이 힘들고 어려운 것 괜찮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필요가 없는 거지요. 우리에게는 앞으로 나갈 소망과 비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라보고 나가면 다시 하나님이 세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사도 바울처럼 쓰임받도록 준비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모르지요. 또 갑자기 바람이 불며 광풍이 일어서 우리를 어디로 휩쓸고 갈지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면 광풍이 우리 인도해서 우리를 쓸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주님께 우리의 몸을 맡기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이고 믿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그 믿음의 고백을 함께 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깨어있게 인도해 주시고 어떠한 광풍인다 할지라도 흔들리거나 또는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사명과 또한 소망과 꿈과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때 어떠한 환경에 와도 흔들리지 않는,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자들에게 주의 마음을 나누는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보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